어, 오늘 이상한 거 한다면서요.
어.
회사 뭐 친해지기?
어.
저 가능하죠? 저 바로 바로 가능하죠. <laughs> 회사 회사 친구랑 친해지. 우산이 있는데 왜 지금 펴요? 아, 좋네.
저희 촬영 계속 해야 되나요?
<laughs>
아,
혹시 이거 하나요 지금? 하나요? 왜요?
왜요?
저 백 센티미터가 안 돼서 못할 것 같아요, 형. 아, 백십 센티미터 이상 혼자 이용 가능. 저 가능. 어두워서 이거 뭐 보이지도 않겠구만. 어휴.
어이구.
이거, 형, 이거, 이거 뭔 촬영을 할 게 있나, 이게?
우와, 형, 형.
야, 야, 쫄지 마.
야.
쫄지 마, 쫄지 마. 우와, 뭐야, 이거. 야, 남자답게 한 번에 끝내. 끝났어? 형, 잘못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. 이, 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게 <laughs> 끝난 거예요?
벌써 끝난 거예요?
이거 이래도 돼요? 이거 돈 받아도 되는 거예요, 이러고?
이거 거의 뭐
너무하지, 이거는.
이거
아, 끝난 거 맞죠?
삼십 초에 삼십, 이거 뭐야? 일 분 찍었어요. 이게 끝난다고요?
고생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건 아니죠, 형.
어, 나 좀 쉴라 그랬는데.
아! 우리한테 촬영 맡겨놓고 쉴라 했어요? 와.
아니 동물이 없는데요? 지금 여기 오른쪽에 동물원이 <laughs> 동 동물이 없.
아니야, 뭔가 보고 계시네. 너무 또 될 것 같은데요? 오늘은 동물이 없어서? 맹수 탈출시 대피 안내도 이런 것도 있구나. 그럼 저희 맹수마을 한번 가야. 맹수마을이 여기네. 맹수가 없네요.
시라소니가 고양이 같은 건가요?
시라소니, 시라소니지.
아,
고양이과 동물이죠.
어, 너 이 새끼야, 너 그것도 안 봤어?
고양이과.
야인시대 임마? <laughs> 시라소니가 임마.
호랑이 멋있다.
호랑이가 어딨어? 음, 이게 벵갈 호랑이구나.
어,
하, 진짜.
뭐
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. 제 기분이 어때 보이나요? 우리는 기분이 좋을 때 웃지 않고 입을 삐쭉 내밀어요. 안 내밀잖아요, 저.
어? 와우! 깨우지 말래. 왈랄루. 찍어도 돼요? 되게 아파 보이는데요?
이거를 봐.
왜? 저, 저, 이거 쩝쩝대는 거 봐요, 저거. 덮밥을 먹는 건가? 우와, 얘는 뭐야?
우와.
Prairie dog.
우와.
뭐 하는 거야, 이제?
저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뜯는데?
비.
안 돼!
어우.
안전벨트를 꼭 사용해주세요. 착용해주세요. 잠깐만, 형, 안전벨트. 죽을 수도 있는 것 같아, 이거 잘못하면. 자, 갑시다. 이야. 또 하면 재밌어요, 또.
형 안전벨트 좀 꼭 착용하라는데요?
요. 야, 안전벨트 안 했으면 죽었을 것 같아.
이 바이킹보다 재밌죠?
응. 너무 높아. 근데 앞에서 기다리거나 앞뒤로, 어, 형 토할 것 같아. <laughs> 형 술 올라와요. 잠깐만. 내려줘, 내려줘, 내려줘. 그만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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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고 싶어요. 어, 끝. 구독. 아, 네, 가보자. 어.
와, 진짜 오랜만에 탄다.
너 몇 킬로냐?
저 육십이.
어, 나도 육십인데.
진짜요?
어, 나 오십구 킬로, 육십 킬로인가?
아, 재밌었다. 자, 이제 가볼까요?
그래요. 저희 되게 많이 친해졌어요. 진짜로. 어. 되게 많이 친해졌고.
음. 재밌었어요.
저도요.
추운 건 빼곤.
마음이 따뜻해지는? 좋았어요.